안녕하세요. 사이다슈입니다. 기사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여행자의 수가 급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 기사 아이티미디어에서는 최근 십이 개국을 대상으로 친일도와 방일 만족도에 대해서 조사해본 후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결과가 나왔길래 그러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관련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한 컨설팅 회사의 조사 내용에 따르면 일본에 대한 호감도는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현재 무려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가량이나 크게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일본을 떠올리면 그래도 맛있는 음식이나 일본 특유의 아기자기하고 독특한 분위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도 일본으로서는 상당히 우려될 만큼 큰 폭의 하락이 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조사기관은 그렇다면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가장 높은 나라는 어디인지 알아보았는데요. 호감도가 가장 높은 나라로는 대만이 구십오 점 사 퍼센트로 대표적인 친일국가답게 가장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으며, 일본을 좋아하는 이유로는 첫째로 일본은 사계절이 있어서 좋고, 둘째로 일본 음식은 너무 맛있다. 특히 아시아권에서는 일본하면 역시 만화 애니메이션이라고 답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가장 낮은 국가로는 한국 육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일본을 싫어하는 국가로 결과가 나왔다고 조사기관은 발표했습니다. 그러면 일본이 왜 싫은지 그 이유를 물었더니 외국인들은 일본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싫다고 답했고, 영국인들은 일본에 대해 전혀 관심 자체가 없으며 한국에서는 일본이 역사 문제에 대해 제대로 된 인식이 안 되어 있고 또와 같은 영토 문제로 일본이 억지를 부리는 것에 대해서 일본에게 호감을 느끼기 힘들어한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미국 반응은 어땠을까요? 미국의 포털 사이트 레딧에서는 당신이 소득이 충분하다면 한국과 일본 중 어느 나라가 더 살기 좋은 나라일까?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미국의 네티즌들은 나는 미국과 일본 등에서 모두 살아보았는데 일본은 깨끗하지만 사람들이 웃지도 않고 유머도 없어서 일본은 정말 별로였다 라고 답변하였고, 또 다른 네티즌들은 한국의 최첨단 기술은 정말 놀랍다. 미래에는 일본, 영국 등의 소득 또한 뛰어넘을 것이다. 한국의 강남을 꼭 한번 가보아야 한다. 수많은 곳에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고 버스 정류장은 환상 그 자체였다라며 한국이 훨씬 좋은 곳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한국은 지금보다도 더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